낙동강 700리.
세 개씩이라 두 개씩이면 되겠다.
저기 산 이름은 뭐예요? 저쪽에?
예?
저쪽에 산 이름?
저게 배내골.
아, 베네골이 저기 있구나.
예, 예.
어쩐지 좀 우람하더라.
<laughs> 저게 잠깐만 봐요.
거기도 영남 알프스 들어가죠? 예.
저쪽으로 통해가지고 배내골 시작이거든요.
예. 예.
이게 원동이고.
아, 원동.
예. 이게 여기 이제 낙동강이 그러니까 이제 진주 남강 때문에 내가 예전에는 이것도 비만 오면은 수몰이 되고 또 나타났다가 없어지고 그런데 지금은 이제 댐으로 인해 가지고 수량 조절을 하니까 육지화 된 거예요.
예. 예. 아. 예, 예. 아. 그렇구나. 저희가 배내골이구나.
댐이 주는 어떤 그 효과.
예.
여기서 사실은 여기 보면 거리가 얼마 안 되잖아요.
예. 그렇죠.
여기다가 예전에 자 왜군들이 신라군들이 이렇게 와가 요래 해가지고
예. 예.
이거 가야를 침범했다고 이야기하는 곳이 이게 요 거리가 얼마 안 되죠.
예. 아, 여긴가요?
예.
어. 음. 그러면 배가 들어와서 침범할 정도면 그 당시에도 강이 상당히 폭이 넓었다는 거네. 깊고.
예전에는 강폭이 더 넓었죠. 예.
그러니까 깊고 넓었다는 거예요.
여기가 보면은 좋은 게 우리 어릴 때는 이 한번 놀러 오려면은 시골 버스 타고 와가지고 보면 여기 전부 백사장이에요.
어. 예. 예. 아, 근데 지금 줄어든 거네요. 백사장이 없어져 버렸잖아요.
이제 없어졌죠. 그 이명박이가 나쁜 이명박이기 때문에
아. 아, 그거 없어져 버렸구나.
대동에 가면은 진짜 해운대 갈 필요 없어요.
네. 4대강댐 하면서 그런 백사장이 다 없어져 버린 거네요.
예. 그걸 흙을 다 파내버렸잖아요.
아. 아, 상동에 와서 흙 파는 거 봤어요. 저기, 그 어디죠? 도자기 마을 있는 데 있죠? 그쪽에서 봤어요. 아, 그것 때문에 그렇구나.
나는 참 안타까운 그 점이에요.
자연이 참 아름다웠는데.
그 모래는 강을 정화하거든요.
예. 그렇죠. 그렇죠.
갈대나 모래 이런 것들은 다 정화하는데,
네, 없애버렸네. 아, 그렇죠.
맹그로브 숲도 마찬가지고.